여성을 두 번 이상 오르가슴에 이끌고 싶다면 먼저 키스, 포옹, 부드러운 애무 등의 전희를 합니다. 즉 성기로 훅 들어가기보다 조금씩 부드럽게 시작해야 합니다. 이때 여성 몸의 움직임과 신음소리를 들으면서 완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 다음 두 번째 오르가슴을 위해서 삽입 성교를 시도합니다. 이때 남성이 삽입을 한 상태에서 음핵에 대한 자극을 유지해야 하는데 손이나 혹은 바이브레이터로 음핵을 자극합니다. 이 상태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되어야지 여성이 삽입한 상태에서 오르가슴에 오를 수 있습니다. 실제 오르가슴이 일어날 때는 마치 비행기가 착륙하면서 바퀴가 활주로에 닿는 순간 흔들림과 같은 경련과 전율이 따릅니다. 오르가슴은 클라이막스에서 약 10초에서 20초 동안 지속됩니다. 등골이 오싹하는 느낌이 몇 분 동안 지속될 수도 있고 온몸이 뒤틀리거나 악 하는 소리가 날 수도 있습니다. 여성의 오르가슴의 정점을 지나면 여성의 몸에 긴장이 풀리고 호흡이 느려집니다. 오늘 밤 멀티 오르가슴 도전 어떨까요?